다리오 왕의 조서가 내리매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들이 신속히 준행하니라. 유다 사람의 장로들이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의 권면을 따랐으므로 성전 건축하는 일이 형통한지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명령과 바사왕 고레스와 다리오와 아닥사스다의 조서를 따라 성전을 건축하며 일을 끝내되 다리오 왕 제6년 아달월 3일에 성전 일을 끝내니라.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기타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즐거이 하나님의 성전 봉헌식을 행하니 하나님의 성전 봉헌식을 행할 때에 숫소 100마리와 숫양 200마리와 어린 양 400마리를 드리고 또 이스라엘 지파의 수를 따라 숫염소 12마리로 이스라엘 전체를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고 제사장을 그 분반대로 레위 사람을 그 순차대로 세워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섬기게 하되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하게 하니라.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첫째 달 14일에 유월절을 지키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몸을 정결하게 하여 다 정결하매 사로잡혔던 자들의 모든 자손과 자기 형제 제사장들과 자기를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으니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이스라엘 자손과 자기 땅에 사는 이방 사람의 더러운 것으로부터 스스로를 구별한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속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다 먹고 즐거움으로 이레 동안 무교절을 지켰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즐겁게 하시고 또 앗수르 왕의 마음을 그들에게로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성전 건축하는 손을 힘있게 하도록 하셨음이었더라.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깊이 살펴볼 주제는 바로 성전의 의미와 정교 분리입니다. 특히 에스라 6장에 나오는 스룹바벨 성전 봉헌이라지를 중심으로요. 이 성전이라는 개념이 역사 속에서 어떻게 변해왔는지, 또 그게 오늘날 정치와 종교의 관계에 대해서는 뭘 시사하는지 그 핵심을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이 주제에 대해 좀 더 명확한 그림을 그리실 수 있도록 저희가 안내해 드릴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이 자료에서 말하는 성전, 이게 도대체 뭘까요? 근본적으로 어떤 곳이죠?
네, 그 성전은 기본적으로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 그러니까 사람이 만나는 거룩한 장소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시니까 그분을 만나려는 백성 역시 거룩해야 했고요.
그래서 죄사함을 위한 제사가 필수적이었죠. 제사와 예배의 중심지. 네, 그게 성전의 시작이었습니다.
아, 하나님과 사람의 만남의 장소? 그렇군요. 그런데 그 성전의 모습이 역사를 통틀어 계속 같았던 건 아니라고요?
네, 맞습니다. 이 자료에서는 크게 세 단계로 나누어 설명하는데요. 처음에는 광야 시대, 이때는 이동식 성막이었죠. 이걸 뭐 모세 성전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네네, 들었던 것 같아요. 이동식 성막.
그 다음 단계가 이제 왕정시대에 들어서면서 아주 화려하게 지어진 솔로몬 성전입니다. 이 성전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던 바로 그 모리아산 위에 세워졌거든요. 그리고 당시에는 왕이 정치와 종교 이 두 가지를 다 다스리던 시대였어요. 뭐랄까 정교일치의 상징 같은 거였죠.
아, 왕이 제사장 역할까지 겸했던 뭐 그런 시대의 말씀이시군요. 그런데 그 대단했던 솔로몬 성전도 결국에는 무너졌잖아요. 그 이유는 뭐라고 설명하나요?
네, 자료에 따르면 솔로몬 이후 왕들의 신앙적인 실패 그리고 계속된 전쟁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백성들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게 되고요. 그리고 70년 만에 돌아와서 다시 지은 것이 바로 세 번째 성전, 오늘 저희가 주목하는 스룹바벨 성전.
네, 스룹바벨 성전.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은요. 이 성전을 건축한 주체는 유대인들이었지만 건축 허가라든지 재정적인 지원은 페르시아의 이방왕 다리오에게서 나왔다는 사실입니다.
와, 그 부분은 정말 좀 의외네요. 이방왕의 도움으로 성전을 다시 세웠다니. 이전과는 확실히 다른 상황인데요. 그럼 바로 이 지점에서 정치와 종교의 관계에 대한 어떤 새로운 관점이 등장하게 되는 건가요?
바로 그겁니다. 이 글은 스룹바벨 성전 재건 과정을 정치, 즉 세상 통치와 종교, 즉 신앙이 분리되는 어떤 중요한 계기로 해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세상의 통치는 세상의 정치 권력에 맡기고 교회, 즉 신앙 공동체는 말씀 공부나 기도 같은 신앙의 본질에 더 집중해야 한다. 이런 메시지인 거죠. 물론 겉으로 보기에는 신실한 신앙인이 직접 통치하는 게 더 이상적으로 보일 수도 있겠지만 법으로 신앙을 강요하는 방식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이 아니라고 이 자료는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그렇군요. 언뜻 생각하면 신앙을 가진 사람이 권력을 잡으면 더 좋은 세상이 될 것 같은데 이 자료는 오히려 그 위험성을 지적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오히려 좀 경고에 가깝다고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습니다. 신앙인이 정치 권력을 가졌을 때 그 힘이 과연 항상 선하게만 사용될까?
이 자료는 11세기에서 13세기에 있었던 십자군 전쟁을 예로 들면서 종교적인 명분이나 열정이 어떻게 폭력이나 박해로 이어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아, 십자군 전쟁이요?
그래서 미국의 건국 과정을 보면 헌법에 정교분리 원칙을 명시했잖아요. 그걸 아주 지혜로운 결정이었다고 평가하기도 하고요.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는 말씀도 바로 이런 맥락에서 인용되는 거군요. 결국 정치와 종교는 분리되어야 한다는 주장으로 이어지고요.
네, 그렇습니다. 정치와 신앙은 엄연히 각자의 영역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 자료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럼 지금 이 시대의 진정한 성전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으로 논의를 확장합니다. 더 이상 어떤 특정한 건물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 건물이 아니다. 그럼 뭔가요? 이 시대의 성전은요?
바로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믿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그러니까 바로 당신 자신이 성전이라고 말합니다. 이게 이 자료가 최종적으로 제시하는 성전의 모습인 거죠.
이야, 성전이 건물이 아니라 믿는 사람 각자에게로 옮겨왔다는 거군요. 굉장히 중요한 변화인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집중해야 할 싸움의 방향도 완전히 달라지겠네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더 이상 세상의 정치 권력을 얻으려고 하거나 눈에 보이는 어떤 전쟁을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과 기도를 통해 우리 내면에 있는 죄와 싸우는 것, 즉 영적 전쟁에 집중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물론 정치 영역에서 일하도록 부름받은 신앙인들도 있겠죠. 하지만 그것이 신앙 공동체 전체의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시각을 제시하는 겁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 핵심이라는 점을 계속 강조하고요.
자, 오늘 이야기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성전이라는 개념은 처음 이동식 성막에서 시작해서 왕이 통치와 제사를 함께 했던 정교일치의 상징, 솔로몬 성전을 거쳤고요. 그 후 이방왕의 도움으로 재건된 스룹바벨 성전을 계기로 해서 정교 분리의 필요성이 대두되었고 최종적으로는 성령이 거하시는 우리 자신, 바로 당신이 성전이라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정치와 신앙의 영역은 구분되어야 한다는 것이 이 자료의 핵심 주장이었죠.
네, 맞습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만약 이 자료의 주장처럼 진정한 성전이 바로 내 안에 있고 우리가 진짜 싸워야 할 대상이 외부의 어떤 적이 아니라 내면의 문제라면 이것이 당신이 세상을 바라보고 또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 방식에 과연 어떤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을 한번 깊이 곱씹어 보시는 것도 오늘 나눈 이야기만큼이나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